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바울 서신에서 바울이 어떻게 비유를 사용했는가, 그런 것들이 어떻게 헬라 문화권의 청중들에게 적절했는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신호등을 4개를 모아놨는데요. 예, 그 빨간색 자체는 뭐 빨간색이죠. 그런데 신호등으로 쓰였을 때는 그것은 이제 서라고 하는 상징이죠. 상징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고유에 담긴 의미 외에 제3의 의미가 담긴 것을 상징이라 하는데, 이런 것들처럼 우리의 사건의 고유한 사건에다가 그것을 다른 제3의 신학적인 어떤 그 교훈적인 다른 의미로 연결될 때 그것들을 비유라고 하죠. 이런 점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비유의 특징, 그리고 예수님의 비유 사용에 대하여, 또 바울의 비유 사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비유나 유비나 거의 비슷한 말이지만 유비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그것들이 다른 보편적인 면에서도 그런 원리가 적용된다라고 말할 때 유비라고 해요. 먼저 비유의 특성, 비유는 어떤 사물이나 현상을 그와 비슷한 다른 사물이나 현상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국어사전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유는 상징성을 내포합니다. 어떤 사물의 고유한 의미를 넘어서 거기에 제3의 의미를 담았을 때 그것을 상징이라 하고, 그것을 말이나 글로 표현할 때 비유가 된다고 봅니다. 오른쪽 소개한 바와 같이 신호등, 예, 신호등은 다 하나의 상징들이죠. 그죠? 유명한 다양한 상징 가운데 대표적인 하나라고 보는데, 초록색은 그냥 녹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녹색을 이제 가도 된다고 하는 사인, 그런 의미가 녹색 속에 포함된 거죠. 황색은 뭐 기다려라, 또 빨간색은 멈춰라 하는 다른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으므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것들을 같이 또 공유하는 것이죠. 예. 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세계 경제는 적신호가 걸렸다라고 빗대서 말하면 또 비유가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물러가고 우리 경제에 이제 청신호가 왔다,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하겠죠. 비유에는 대체로 직유법과 은유법이 많이 사용되지요. 상징을 통한 진리 전달은 성경에서 성막 양식이 유명합니다. 성막 양식과 제도. 예, 거기에 이제 하나의 문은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고 문을 들어가서 바깥 성전 마당에는 그 놋 번제단인데 번제단도 예수님의 상징이고 그 지나가면 또 물두멍이 있고요. 물두멍을 통해서 예수님의 보혈로서 죄 씻음 받는 회개를 의미하죠. 그리고 성전 안에 좌측에는 메노라 7가지가 불빛이 있는 그 메노라가 있고 오른편에는 12개의 떡을 배설하는 떡상이 있고 그리고 이제 분향단 지성소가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성막 양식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교육 방식으로서 이미 주신 것이라고 봅니다. 예, 밑에 이제 메노라가 있는데요. 모세에게 주셨던 그 솔로몬 시대까지 있었던 그 등불은 7개의 등불이죠. 그 다음에 그 하누카 등은 8개인데 가운데 있는 것은 소의 이제 기념으로 꺼져놓는 것이고 8개를 불 밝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그 마카비 때 성전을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군대를 몰아내고 성전을 회복하면서 수전절을 시켰는데 첫날 밝힐 등불에 그 등불을 밝힐 양만큼만 기름이 있었는데 그것이 마지막 날 여덟째 날까지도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하누카의 불빛이 그래서 유대 역사에서 여덟째까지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거기 나니아 연대기 포스터가 있는데 아주 유명한 영화죠, 그죠? 여기 아슬란이 가운데 사자를 아슬란이라는데 이것은 터키 말로 아슬란이 사자라고 해요. 아슬란은 이제 그리스도의 상징이고 거기서 벌어지는 모든 마녀와의 관계라든지 그 형제들의 싸움하는 얘기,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인이 하늘나라 갈 때까지 어떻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가 하는 과정들을 잘 표현한 소설을 이렇게 영화한 것입니다. 굉장히 판타지한 영화로서 재밌죠. 예. 이런 류의 그 상징을 가지고 표현한 글들도 참 감동적인데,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설교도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니까 예수님의 비유와 또 바울의 비유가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특성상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청중의 일상생활, 그것도 그 당시 그 유대 땅, 팔레스틴 지역에 있는 그 농부들과 또 그 고기잡이하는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잡이하는 어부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끄집어낸 많은 사물들이나 생활 풍습을 가지고 비유로 전하셨습니다. 공관복음서에서 예수께서 명백하게 사용하셨던 비유, 이 얘기들은 모두 47개였고요. 비유로 보여지는 예문들이 50여 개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의 천국 비유도 유명하죠. <clears throat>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비유와 보화와 같다라든지, 뭐 물고기 그물 비유, 뭐 이런 많은 것들을 하셨고요. 말씀하셨고, 또 25장에는 종말의 비유, 열 처녀가 있었는데 밤이 되니까 한밤중 되니까 다 졸며 자는데 보라 신랑이다. 그리고 이제 신랑이 들어올 때 등불을 준비했던 처녀들은 들어가게 되고, 또 준비하지 못했던 처녀들은 들어가지 못했다 하는 얘기들은 그 당시에 그 결혼식 풍습을 가지고 예수께서 주님께서 오실 때에 대한 교훈을 말씀하셨죠. 또 누가복음 15장에서는 세 가지 다시 찾은 얘기가 나오죠. 다시 찾은 그 어린 양, 99을 두고 잃어버린 어린 양 찾는 얘기, 또 다시 찾은 한 드라크마 얘기, 또 다시 찾은 돌아온 탕자 얘기, 그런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찾은 바 된, 하나님 찾고자 하는 인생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셨습니다. 또 은유로서는 특히 요한복음에 그런 은유가 많이 나오는데요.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피다, 살이다. 또 나는 선한 목자라. 이런 은유의 말씀도 굉장히 우리 강렬한 인상을 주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 곧 이어서 나는 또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데는 문이라 그러고 어떤 데는 목자라 그러는데 어떻게 이것이 연관되느냐? 사실 팔레스타인 땅에서 그 목축업을 할 때 이 가난한 그 목자들이 양을 칠 때 그 담벼락이 그 돌담을 쭉 쌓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양이 드나들 만한 틈만 하나 놔두는 거예요. 거기에 밤중에는 목자가 거기 서서 지키는 겁니다. 보초를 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목자 자신이 양의 문이에요, 문. 그래서 나는 양의 문이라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그 양들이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느니라 말씀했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제 아침이, 그러니까 <laughs> 목자가 아침이 되면 이제 양을 다 인도해서 내잖아요. 그렇게 인도를 하죠. 그럼 목자가 되죠. 그러니까 문과 목자는 바로 하나입니다. 한 목자가 문 역할도 하고 목자 역할도 하는데, 우리가 볼 땐 좀 어색하지만 그 팔레스타인의 풍습에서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과 바울의 비유 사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종종 갈릴리의 농경 생활과 어부 생활을 반영했죠. 날아가는 새, 공중나는 새를 보라, 백합화를 보라, 또 밭가는 농부의 비유, 진주 장사의 비유, 농부의 비유 같은 경우는 농부가 이제 소작농의 밭을 가는데 쨍그랑하고 쟁기에 뭔가 부딪혀요. 파보니까 어마어마한 보물이 그 땅에 묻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자기는 밭의 주인이 아니니까 자기 집 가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샀다고. 그래서 예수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의 신앙인 하나님 나라가 그 모든 대가를 지불하는 것보다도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진주장사 역시 마찬가지고, 또 그물에서 고기 잡여 고기를 끌어올려온 그 고기들을 그물에서 이제 담으면서 좋은 건 담고 좋지 않은 건 버리고, 그런 물고기 얘기, 또 결혼식 장면과 예수님의 재림 얘기, 달란트 비유. 달란트 비유는 <clears throat> 그 당시에 그 헤롯이라는 이런 사람들이 왕이 될 때 절대적으로 로마 황제 시저의 임명을 받아야만, 인준을 받아야만 가능했어요. 그래서 인준을 받기 위해서 이제 주인이 멀리 떠나서 황제에 가서 이제 인정을 받고, 그리고 황제가 주는 뭐 기념패 같은 걸 가지고 이제 와서 왕이 즉위하지 않습니까? 그때 가면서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종들에게 맡겼는데, 돌아오면은 이제 그 수고했던 바에 대해서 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인이 멀리 갔다가 왕위를 받아가 돌아오는 얘기는 실제 그 당시에 유대 땅에 그 헤롯과 그 가문에서 왕위를 받기 위해서 로마에 갔다 온 얘기를 가지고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와 같이 예수님 비유는 그 당시에 갈릴리의 백성들의 농경생활, 어부생활에서부터 가지고 온 비유를 썼다고 하는 거고, 바울은 헬라적인 도시문화에서 나온 이미지들을 종종 사용했습니다. 정치적인 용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하는 정치적인 용어죠. 그 로마 시민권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이고요. 헬라의 경기, 로마의 군대와 전쟁, 로마 감옥, 또 로마의 법률, 헬라 학교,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몽학 선생이라든지 이런 거, 헬라의 노예시장, 개선장군의 퍼레이드, 예, 개선장군이 들어올 때에 신에게 드리는 막 축제의 그 향, 그 분향을 할 때, 그 분향 냄새가 쫙 퍼질 때, 로마 시민들에게는 기쁨의 향기고 생명의 향기고, 거기 포로로 잡혀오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죽었구나 하고 사망의 향기다. <laughs> 그래서 생명의 향기, 사망의 향기 이런 것도 개선장군의 퍼레이드를 내서 가져온 그런 비유의 교훈들입니다. <clears throat> 또 예수님은 이야기식 비유를 많이 사용하신 반면 스토리텔링, 아주 소설같이, 작은 소설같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신 반면에 바울은 간단한 은유적 비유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자, 바울의 비유 사용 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로마 시민권에 대한 얘기예요. 빌립보 3장 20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는데요. 시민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봅시다. 원래 로마 시민권은 로마의 자유민 태생의 토착민들에게 제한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상황, 뭐 공을 세웠다든지 황제한테 잘했다든지 그랬을 때 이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주다 보니까 로마 시민권자들이 굉장히 수가 많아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로마시에서 너무 인구가 넘쳐나니까 로마시의 인구를 감소시키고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런 시민권의 소지자들을 여러 도시에 살게 했는데요. 마게도니아의 빌립보도 그들 가운데 하나였고 또 고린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드로아 등의 도시들로 이렇게 퍼졌습니다. 특히 빌립보에는 로마 시민권을 받은 대역군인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예, 중요한 점은 바울의 서신을 받았던 빌립보 교회의 회중들이 공감했을 거라고 하는 점이에요. 교인들의 소수를 차지했을 듯한 그 대역군이나 시민권자들은 자신이 가진 로마 시민권의 긍지를 생각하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또 다수를 차지했던 교인들은 뭐 가난한 자, 평민, 노예계급 이런 분들은 비록 여기서는 우리가 로마 시민권이 없지만은 더 좋은 천국 시민권을 소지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면에서 소망을 갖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헬라의 경지에서 온 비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렀어요. 이게 2차 선교여행 때죠. 예. 고린도에서 그때 이제 고린도에서 경연으로 열렸던 이스트미안 경기라고 하는 경기가 있었는데 큰 경기였습니다. 이스트미안 축제는 고린도시의 창설자인 멜리세르데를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되었고 바다의 신 포세이돈에게 바쳐졌습니다. 고린도시가 주관해서 헬라의 모든 도시 국가들이 참여했습니다. 체육 경기뿐만 아니라 음악이나 연설, 연극 등의 시합도 열렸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 이하의 운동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선수들을 통해서 크리스찬인 라이프에 대한 은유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다름질, 육상 경기를 보여주죠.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그랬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사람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않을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월계수 잎으로 여건이 관을 썼지만 지금은 뭐 그 당시 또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제 하늘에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썩지 않는 면류관을 바라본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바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그런데 향바 없는, 육상 선수나 어떤 선수들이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달려가듯이 크리스찬들도 또 바울 자신이 이제 분명한 방향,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 내가 이미 한 일을 즉 지나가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 하늘의 상부를 바라보고 푯대를 향해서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했죠. 분명한 방향을 바라보고 간다. 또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그런데요. 그 권투 선수, 옛날 레슬링인데 상대방의 눈을 치고 상대방을 쓰러뜨렸다고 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권투 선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처럼 나 자신은 바로 나를 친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육신 속에 끝없이 일어나는 어떤 육신의 욕망, 이런 것들을 치야만이 하나님의 종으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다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로마의 군대와 전쟁에서 온 유비들이 있습니다. 한 레기온은 약 6,000명의 군인들을 포함했다고 합니다. 아우구스투스가 죽었을 때 일대 황제죠. 제국에 25개의 레기온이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일제 군단이에요, 군단.
그 중에 이제 한 군단 레기온 안에는 뭐 기병, 보병도 있고 기병도 있고 다 그랬죠. 그 중에 4개의 레기온이 시리아에 주둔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편지를 받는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은 그 레기온 주둔하는 군인들을 자주 보았을 거라고 보아집니다. 군단의 병사들은 로마의 시민들이었고 그들은 20년간 복무했고 그걸 통해서 상당히 부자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노랑물도 많이 받았겠죠. 공식적으로 그들은 결혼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4절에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너도 네 개인적인 생활을 너무 매이지 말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라 라고 하는 가르침을 쓴 것이죠. 또 당시 군인들은 그들을 모집한 장군이 그 군인들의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거기에서 가져와서 바울은 누가 자비량하고 병령을 다루겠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교회를 통해서 그 사례금도 받아서 생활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것들을 가르쳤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사무엘상의 17장에 있는 골리앗의 모습과 바울의 에베소 6장에서 로마 군인의 무장에 대해서 묘사했는데 그 두 사람의 모습은 완전히 다릅니다. 골리앗은 방패를 든 병사가 앞장서고 골리앗의 창은 베틀재 같았더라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 베틀재 같았다고 하는 것은 크기라기보다는 베틀재 시스템 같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형상이라고 봅니다. 에게해의 전사, 또 플루타르크 영웅전에 나오는 용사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방패를 병사가 들고 루프가 달린 창으로 투석기와 같이 멀리 던질 수 있는 그러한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6장은 로마 군인의 무장인데요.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이고 왼손에 방패, 오른손에 검. 이것은 골리앗같이 병사가 앞장서 방패를 대신 든 것과는 다른 모습인데 바로 로마 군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또 발에는 복음의 화평의 신발을 신었다고 그러는데요. 그것은 로마 군인의 신발은 그 가죽 구두, 가죽 신발 밑에 뾰족뾰족한 못이 박혀가지고 굉장히 걸음걸이가 빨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할 때 3일 뒤에 올 거라고 예측했는데 하룻밤만 지나면 금방 도착했기 때문에 적들로 하여금 깜짝 놀라게 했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들을 바울은 로마 군인의 무장을 통해서 이렇게 크리스찬의 무장을 묘사했던 것입니다.
예, 헬라의 노예 제도에서 가져온 유비들이 있습니다. 노예 제도의 전통은 팔레스타인 땅에서도 내려왔고 헬라와 로마 전역에서 다 내려온 전통이죠. 그렇지만 상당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 전통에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모세, 여호수아, 아브라함, 다윗, 야곱 이런 분들을 뛰어난 인물들에게 부여되는 명예로운 호칭으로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 둘로스 데오 이렇게 사용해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걸 아주 좋아했기 때문에 오바댜 그런 이름이 13번이나 나온다 그래요. 오바댜 그 말은 아바드 섬긴다. 또 오바댜 종이고 갸 그러면 여호와인데 여호와의 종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구약에서 13명의 이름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름을 즐겨 사용하고 또 좋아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헬라 전통에서는 그들이 평생 자유민과 또 주인으로서 왕으로서 살기 때문에 노예랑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노예로 표현하는 게 둘로스라고 표현하는 것은 굉장히 순박한 용어이기 때문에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신의 종이라는 말도 표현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역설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분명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바울이 죄의 종, 둘로이테스 하마르티아스 이런 표현, 또 죄 아래 팔렸다 이런 표현도 당시의 노예 시장에서 노예 매매하는 현상에서 가져온 유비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데 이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하에고라조인데 아고라, 시장이란 말에서 온 말로 그 기원은 헬라 신전에서 제의에 의한 노예 해방에 있었다고 합니다. 노예를 해방시킬 때 어떤 제의, 신전에 가서 해방하는 표현인데요. 해방하는 의식을 했는데 델포이 신전의 비문 기록에 의하면 아폴로 신은 노예를 구속하기 위해 값을 지불하는 구매자로 불립니다. 그러나 실제 이것은 뭐냐? 어떤 부호가 노예를 해방을 위해서 값을 주고 아폴로 신전에서 아폴로의 이름으로 신전 제사장한테 약간의 위탁금을 주고 거기에서 이제 해방 예식하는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값을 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 학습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까지 이제 비유의 특성, 예수님의 비유, 바울의 비유 사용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농어촌 생활 풍습에서 많이 가져왔고, 바울의 비유는 로마, 헬라의 도시, 군대, 노예제도 등에서 채용해 왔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스토리텔링이 많았으나 바울의 것은 간단한 문장 사례들이 많았다. 아마 바울은 학문성이 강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울의 성향이 아니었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세계적인 설교자였던 휘필드, 휘필드나 스펄전은 사실상 지구상의 가장 위대한 전설적인 설교자들로 지금 평가되고 있죠. 휘필드는 역시 스토리텔링, 예수님처럼 스토리텔링한 응한 설교를 많이 했고, 스펄전은 간단간단한 그러면서 굉장히 자극적인 비유들을 들면서 메시지를 증거했습니다. 스펄전은 그 설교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목회자 후보생들에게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랄 만한, 자다가도 벼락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그 놀랄 만한 설교를 해야지, 온 거 늘 온 것만 보고 읽어가지고 모든 교인들 다 자기 하면 안 된다. 그 당시에 일반적인 잉글랜드 처치의 모습을 비판하면서 그렇게 생생한 비유를 통해서 설교하는 것을 모범으로서 가르쳤다고 합니다. 오늘 나의 메시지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